개선한다는 것은 변화하는 것이고 완벽하다는 것은 자주 변화하는 것이다. 힘이나 지능이 아닌 지속적인 노력이 우리의 잠재력을 여는 열쇠입니다. 성공은 최종적이지 않고 실패는 치명적이지 않으며 계속하는 용기가 중요합니다. 뒤로 더 멀리 볼 수 있을수록 더 멀리 볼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하루가 있고 어떤 날은 다른 날보다 오래 지속됩니다. 태도는 큰 차이를 만드는 작은 것입니다. 단호한 목적이 있을 때 큰 발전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위대함의 대가는 책임입니다. 용기는 일어서서 말하는 데 필요한 것이며 앉아서 듣는 데도 필요한 것입니다. 용기는 인간의 자질 중 첫째 가는 자질이며 모든 것을 담보하는 자질입니다. 지옥을 겪고 있다면 계속 가십시오. 의무는 단 하나, 안전한 길은 하나뿐이며 그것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행하거나 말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옳게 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필요한 일을 해야 합니다. 대체로 말하면 짧은 단어가 가장 좋고 짧으면 오래된 단어가 가장 좋습니다. 강렬한 복잡성에서 강렬한 단순성이 나타납니다. 가장 위대한 것은 모두 단순하며 많은 것이 자유, 정의, 명예, 의무, 자비, 희망이라는 한 단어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성공이란 열정을 잃지 않고 한 번의 실패에서 다른 실패로 넘어갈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인간은 모든 종류의 실수를 하겠지만 관대하고 진실하며 열정이 있는 한 세상에 피해를 주거나 심각한 화를 부르지 못합니다. 너무 앞만 내다보는 것은 실수입니다. 운명의 사슬은 한 벌에 한 고리만 잡을 수 있습니다. 성공이 모든 것의 끝은 아니며 실패가 불행한 것만은 아닙니다. 그런 실패를 극복하고 계속할 용기가 중요한 것입니다. 매일 당신은 발전할 수 있습니다. 모든 단계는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 앞에는 끝없이 길어지고 계속 상승하고 향상되는 길이 펼쳐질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여정의 끝에 도달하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등반의 기쁨과 영광을 더할 뿐입니다. 적이 있습니까? 좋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인생에서 언젠가는 무언가를 위해 일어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들은 때때로 진실에 걸려 넘어지지만 대부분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서둘러 자리를 떠납니다. 사람들은 종종 진실을 우연히 발견하지만 대부분 알아채지 못하고 지나쳐버립니다. 비관론자는 모든 기회에서 어려움을 찾아내고 낙관론자는 모든 어려움에서 기회를 찾아냅니다. 연은 순풍이 아니라 역풍에 가장 높이 납니다. 나로 말할 것 같으면 긍정주의자인데 다른 주의자가 돼봤자 별 쓸모가 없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미래의 제국은 마음의 제국입니다. 내 취향은 매우 간단합니다. 나는 언제나 최고의 것에만 만족합니다. 방에 오르간 그라인더가 있을 때 원숭이와 토론하지 마십시오. 세상에는 끔찍하게도 많은 거짓말이 돌고 있으며 가장 나쁜 것은 그중 절반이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진실은 매우 소중하기 때문에 거짓이라는 경호원들에게 둘러싸여 있어야 합니다. 위협된 위험의 등을 돌리고 도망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하면 위험이 두 배로 증가하지만 움츠러들지 않고 신속하게 받아들이면 위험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나는 항상 배울 준비가 되어 있지만 항상 가르침을 받는 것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이 부정적인 해결책을 너무 쉽게 받아들이지 않는지 매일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과거와 현재 사이의 싸움을 시작하면 우리는 미래를 잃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교육받지 못한 사람이 인용문을 읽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만드는 것은 수년간 느리고 힘든 작업이 될 수 있습니다. 파괴하는 것은 하루의 생각 없는 행동으로도 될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큰 교훈은 어리석은 사람도 때때로 옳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모두에게 전성기가 있지만 어떤 이들의 전성기는 다른 이들보다 더 깁니다. 우리는 실패하거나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약해지거나 지치지 않을 것입니다. 갑작스러운 전투의 충격이나 오랜 시간의 경계와 노력의 시련도 우리를 지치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도구를 주면 우리는 이를 끝낼 것입니다.